이천이십오 년 요코하마 골프 페어쇼에 마인핏이 또 나왔어. 마인핏 대표님 아니십니까? 그래요. 내가 볼 때는 돈 좀 버셨네. 부스 위치가 저쪽에서 일로 왔고 부스도 화려해진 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돈 좀 버셨네. 그 작년에는 저 구석에 있었거든? 청담동 사거리 메인에 작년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요코하마의 마인핏 퍼터 또 나왔어. 지금 보니까 내가 볼 때는 대표님 돈 좀 버셨네요. 저 구석 끝자락에 있는 부스가 서울로 따지면은 청담동 메인 사거리에 들어왔으니 돈 좀 벌었으니까 요거 좀 온 거지. 마인핏 퍼터. 마인핏 퍼터가 대박이 났네. 작년 저 서울급 부스 위치도 쫙 구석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딱 메인 도로에 바로 입구 들어오자마자 우측 통행로 청담동 사거리에. 이야, 그리고 내가 이번에 얘기를 들었는데 제이피지에이의 전설적인 카타야마 신고상 삼십일 승을 하신 분께서 마인핏 퍼터를 쓰겠다고 직접 찾아오셨다면서.
그 왜?
그건 나도 모르죠.
아니 왜 쓴다는 거야?
그, 그 나도 모르지.
난 누군지 몰랐어. 진짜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우리 일본 그 지사장님이 너 이 사람이 너 여기 카타야마 신고라는 분이 그 연락이 왔어 라고 이렇게 카타야마 신고가
네. 오, 진짜네.
이렇게 카타야마 신고가 연락이 왔어 그랬더니 기절을 하더라고요.
원래 남 대표님은 몰랐죠? 그 사람이 누군지.
나, 나는 난 신고하려고 그랬어.
관심 없으니까. 카타야마 신고니까 신고하려고.
그러니까 아 그래서 나 몰랐었어요. 근데 레전드라고 얘기 들었는데 그분이 또 이런 장비에 되게 관심이 많대요. 알고 보니까.
그 카타야마 신고 선수를 제가 왜 하냐면은 티알피엑스 샤프트를 써요.
아 그래요?
네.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연결이 희한하게 연결.
희한하게 연결이 되네. 자, 그런데 제가 작년에 마인핏 퍼터 우리가 설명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진짜 화려해지고 디자인도 좀 좋아졌고 뭔가 많이 바뀐 것 같아.
아닌데요?
아니 왜 작년에 퍼터 그립 없었잖아.
아 그렇죠.
작년에는 작년에 이런 퍼터 그립 없었잖아. 퍼터 그립이 생겼잖아요.
퍼터 그립을 만들었더니 네, 진짜 좋아졌어요.
마인핏 전용 퍼터 그립.
이게 퍼포먼스가 일단은 정말 편해졌어요. 왜냐면 핸드 퍼스트를 유도하게 돼 있어요.
아하.
아예.
이게 그립 자체가 옛날에는, 작년에는 이 마인핏 퍼터가 핸드 퍼스트가 되지 않도록 디자인이 안 됐어요.
그냥 이렇게 돼 있었죠.
그냥 그렇게 됐었지.
그러니까 이런 이런 방식의 퍼터에서 헤드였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페이스가 앞쪽에 있는 게 되게 이질감이 느껴졌단 말이에요.
그치.
근데 이번에 그립을 개발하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럼 센터가 그립하고 맞아요.
센, 센, 센터가.
그러니까 그립의 센터가 페이스하고 정확하게 일직선이 되니까
그럼 이번에는 마인핏 퍼터를 할 때는 마인핏 그립을 쓰는 게 좋겠네.
어 그럼요. 그리고 이걸 주문하면 고객님들이 너무 고마우니까 네.
무조건. 주문하면은.
한국에 되게 한국 브랜드가 팔리겠어요? 한국에서? 미국하고 일본 브랜드가 팔리는데?
맞아. 솔직하게 랩퍼터가 요즘 대박을 쳐가지고 또.
아니 저는 네, 그럼요. 그래서 저는 고마워서 요거는 이제 앞으로 주문하는 분들한테는 이거를 같이 껴서 보낼 거고 무료로.
네.
여태껏 구매하신 분들은 인스타에 마인핏 퍼터를 올려주시고 해시태그만 걸어주시면 네. 무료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 자, 이거, 이거는 처음 얘기하시는 거죠.
전부.
저도 몰랐어서.
어, 그럼요. 저 처음이에요. 처음.
자, 만일 마인핏 퍼터를 구매하신 분은 사진을 찍어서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마인핏 퍼터 사진을 찍어서 해시태그를 마인핏 퍼터를 걸고, 어.
그것만 거는 게 아니라 해시태그와 마인핏 퍼터와 내가 산 대리점의 해시태그를 꼭 걸으셔야 돼요. 그래야 그 대리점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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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를 들어 A라는 손님이 저희 지베이에서 구매를 했다.
그냥 개인에게는 보내지 않아요. 본사에서 절대로.
그러면 해시태그를 지베이 쓰고 자기가 쓰고 있는 걸 써서 올리고 그거를 인증샷을 마인핏에다 보내면은 그립을 저희 쪽에 보내주신다는 거죠.
그렇. 네, 인스타에다 올리시면 돼요. 인스타에다 올릴 때 해시태그를 딱 두 가지만 거시면 돼요.
인스타에다가.
마인핏 골프, 그 다음에 지베이에서 샀으면 지베이 골프 이렇게 하시면 지베이로 그냥 자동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아, 그럼 와서 제가 갈아드리기만 하면 되겠네.
아, 그냥 갈아드리면 되죠.
어, 무료로 갈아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럼요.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예. 예. 자, 우리가 작년에 마인핏 설명을 되게 많이 해드렸는데 되게 열광이었어.
너무 고마워. 아, 진짜 다행이에요. 너무 고맙죠. 진짜.
어, 저, 저도. 그래서 이, 이게 거기서 그냥 원래 아, 그냥 가려고 했는데 또 본, 봤는데 부스 자리가 청담동 사거리 명품거리로 들어왔네.
아니 아니.
이게 우리가 전시회를 다니다 보면은 저 구석에 있는 사람들하고 메인 거리하고 가격 차이가 좀 있거든. 근데 어쨌건 축하드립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아, 자, 지금 보면은 이번에 마인핏 퍼터 작년하고 다른 게, 작년에는 옆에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 피피 공일 모델이 초창기 모델 일 세대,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피피 공삼, 저희 양시장님, 저희 와이프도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퍼팅을 잘하시는 거 아니고요?
아, 이걸로 요즘 버디도 많이 잡았습니다. 이거 지치, 지친성이 너무 좋은 피피 공삼.
퍼팅을 잘하시는 거예요.
자, 원래는 피피 공이가 나왔고, 그죠?
그렇죠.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원래는 이렇게 피피 공이 모델 많이 나왔고 피피 공삼이 나온 모델이고, 그 다음에 여기 투어 모델, 제가 쓰고 있는 모델, 제가 쓰고 있는 투어 모델.
투어 버전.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라이, 이게 마인핏 퍼터가 왜 좋냐? 일 대일로 라이를 다 맞춰줄 수가 있고, 헤드 중량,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얘가 토크 프리 밸런스 퍼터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 퍼터들이 이렇게 원래 이게 백스트로크 하면은 이게 지 멋대로 대가리가 왔다 갔다 움직이거든. 원래 그럴 수밖에 없어요. 통영 밸런스 같은 경우에. 근데 마인핏 퍼터 같은 경우에는 자기 스트로크 하더라도 퍼터 헤드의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뭐 안 움직인다는 말은 솔직히 아닐 수는 없지만 어, 거의 없죠.
네네.
없게 보다 스트로크 백스트로크가 편안하다. 근데 제가 써보니까 솔직하게 나는 롱퍼터가 너무 좋더라고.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숏퍼트도 숏퍼트지만 롱퍼터에서의 정타율이 더 좋았던 것 같아.
그거는 대표님이 잘 치는 거예요.
거리감 맞추기도 좋고. 어, 감사합니다.
그럼요.
근데, 아, 근데 개인적으로 롱퍼터 거리감 맞추고 훨씬 편한 것 같고.
저는 마인핏 써도 잘 못 쳐요.
에이, 무슨 그런 말씀. 자, 그럼 우리 한번 볼까요? 아, 자, 자, 지금 마인핏 퍼터를 처음 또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시연을 하면은 딱 쓰신 다음에 레벨기로 가장 이상적인 라이각을, 그거 원래 대표님이 <laughs> 설명해야 되는데 내가 하면은 뭐가, 뭐가 좀, 그래서 붙인 다음에 자, 요렇게 하면은 육십구 라이 나오죠.
이거 보시면 되죠, 뭐. 내가 손님이 되었어요. 이상하네.
육십팔 점 칠이니까 육십구 정도 나와요. 여기 보시면 숫자로. 요렇게 해서 가장 이상적인 자기가 어디에 섰을 때 가장 편안한 라이를 잡습니다. 이거 이상한, 뭔가 이상한데 진짜. 그래서 요렇게 하신 후에 슬리브를 갖다 꽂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마인핏 퍼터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다 써 있어요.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쭉 해서 각 샤프트마다 슬리브에 대한 lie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맞는, 저 같은 경우에는 육십구 라이 정도로 보고 봤을 때 요러, 요렇게 슬리브가 있거든요. 얘를 여기다가 피피 공삼 헤드에 요렇게 꽂아요. 나는 얘를 쓰고 싶다. 근데 요번에 퍼터 그립은 저도 처음 보잖아요.
한번 보시면 아마 잡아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자, 이거를 각, 각 마인핏 대리점에서 이렇게 마인핏 대리점에서 lie각을 측정을 해요.
어셈블리하고.
원래는. 원래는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지금 어? 진짜네.
진짜 퍼스트가 된다니까요, 저절로.
이제 그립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좀 느낌이 달라졌네요. 거의 이질감이 없는데요, 이제? 그냥 딱, 딱 일자인데?
네, 이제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훨씬 더 맞쓰고, 아까 똑바로 치기가 유리해졌다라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아니, 진짜로, 진짜로, 그, 진짜로 그런 느낌인데?
네, 그럼요.
어, 진짜네.
진짜 그래요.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그립을 진짜 써야 되겠어.
자, 비교.
이게 원래 노멀 이오믹에서 제가 쓰는 그립이고 좀 얇은 그립. 아, 그러네. 저 앞으로 더 나와 있는 느낌이네.
그렇죠. 페이스가 앞쪽에 미리가 있죠.
예, 페이스가 앞으로 나와 있는 느낌의 어드레스 섰을 때 내가 조금 더 이렇게 뒤로 와야 된다는 느낌?
그렇죠.
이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인핏 퍼터 그립을 써야 되겠네.
어때요, 느낌이? 그죠?
예.
그러니까
어드레스 섰을 때 작년하고 달라진 내용이에요, 이거는. 이건 확실히 달라요. 마인핏 퍼터 작년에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는 그냥 토크프리라 제품이 나온 거에서 특징만 알려드렸는데, 어드레스 썼을 때 이걸 안 써보신 분들은 너무 핸드 퍼스트가 되는 느낌으로 랩퍼터처럼 너무 나와 있는 느낌인데, 얘는 딱 들어가니까 그냥 셋업이 일자야.
그쵸?
확실히 셋업이 일자야.
느낌이 어떠세요? 좀 괜찮으세요?
어, 저는, 저는 훨씬 솔직히 나아요.
어, 그럼 다행이네.
솔직히 나아요. 솔직히 나아요.
그러면 그 사모님도 인스타에 올려주시고요. 사장님도 올려주시고요.
보내주실 거죠?
그럼 보내드릴게요. 그럼 집에서 갈아 끼세요.
아, 우리 제가 갈아 끼워드릴게요. 자, 우리 마인핏 퍼터 솔직하게 처음 보신 분들 많은데, 나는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마인핏 퍼터를 개발을 했다.
그럼 되지. 네네. 네네. 네.
요즘 뭐 우리끼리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응.
랩퍼터가 요즘 또 은근 완전 강세잖아요.
어, 그럼요.
거의 같은 컨셉에.
어, 그럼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랩보단 이게 낫다. 말씀하실 내용 있으시면은.
랩퍼터는 저는 천재라고 생각해요. 다만 랩퍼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냥 알루미늄 body에 찍어서 무게추를 넣어서 만들었는데, 중요한 건 fitter들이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fitter들이 재면 그거를 미국에 있는 공장에서 만들어서 가지고 오잖아요. 근데 아마추어들의 경우는 프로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조금 더 자세가 변경이 되면 그걸 다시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런 게 이제 굉장히 어렵고, 알루미늄의 또 그 타감이 뭐 좋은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지에스에스를 따라오긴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젊은 스틸이죠.
그죠? 그렇게 되는 타감이 있어요. 그 고유의 타감이 있고 그게 좀 다르고, 저희는 뭐 꼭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저희는 씨엔씨 milled 가공을 했고요. 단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똑같아요. 토크프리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lie angle fit이라는 것 자체는 전 세계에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대한민국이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특허예요.
아하.
미국도 가, 미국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는 유일한 이 lie angle fit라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하.
이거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무게도 커스터마이징이 충분히 가능하다.
가능할 거.
심지어 피피 공사 같은 경우는 삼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까지, 즉 이게 무거우면 손목 안에서 이렇게 흔들릴 거거든요.
엄청 뭐. 네.
너무 가벼워도 흔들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퍼터, 즉 피터님들이 공부를 많이 하는 곳에서만 취급할 수 있는 퍼터예요.
그렇죠.
절대로 아무나 취급할 수 있는 퍼터는 아니라는 거죠.
음흠.
예, 그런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관심 많으신 분들이 쓰기 좋은 퍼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 퍼터를 아마 가장 잘 만들지만 전 세계에서도 이러한 퍼터는 찾기 좀 어려운 퍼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 계획은 삼 년 내에 미국 시장까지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흠. 아니, 제가 얼핏 듣기로는 미국에서도 관심 되게 많이 보인다.
온, 이번에도 왔어요. 이번에도 왔는데 어, 좀 여러 가지 재밌는 일들이 있어요. 랩퍼터에서도 거기 쌤이라는 분이 정말 많은 태클을 걸었는데 뭐 법적으로도 다 문제없이 다 해결되는 것 같고 잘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정말 많은 연구 끝에 개발하시고 솔직하게 프로님들 테스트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유명 프로님들도 제가 성함 말씀 못 드리지만 유명 프로님들도 되게 컨택하셔서 실적으로 사용하시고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럼요. 얘기해도 돼요. 이지 프로님도 있고, 그 다음에 배경 프로님도 있고, 엘피지에이 정말, 케이엘피지에이 정말 많은 프로님들이 쓰고 계시고, 학생 친구들도 많이 쓰고 있고, 일본은 뭐 이제 곧 쓰시겠지만 카타야마 신고 분이 쓰실 것 같고, 뭐 그런 분들이 좀 쓰시겠죠? 예.
프로님들이 쓰신다는 이유는 그냥 프로모션을 쓸 수는 없거든요. 성능이 검증돼야지만 당연히 쓰죠. 왜냐면 성적이 나와야 되니까. 자, 이렇듯 국내에서 개발해서 에이 얼마나 잘 만들겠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작년 마인핏 영상 일 편에서 퍼터의 혁명이란 말을 썼어요. 이건 뭐 제가 뭐 홍보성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진짜로 엄밀하게 따졌을 때 들어봤을 때 피드백이 좋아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맞아요.
거짓말 같으면은 한번 믿고 한번 다른 데 가셔서라도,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데 가셔서 마인핏 취급점 찾으셔가지고 쳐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안 하시면 되잖아.
어, 그럼요. 예, 예. 아, 네네네.
본인 쓰기에 마음에 드시면 하시면 되고. 자, 오, 오늘은 여기까지 마인핏 한 명 이 탄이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쨌건 정말 잘 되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수승장구 기원하겠습니다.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거 너무 좋은데?
아, 진짜?
어.
어.